돌고 돌아 할머니 고향집으로 나는 돌아왔다.
여보, 정신이 좀 들어?
기생충, 투기꾼.
어?
뛰어들 때 어떤 심정이셨습니까?
누군가는 해야죠. 사람을 살린다면.
직무수행평가 일 위!
니, 니 자꾸 왜 그러나? 진짜 온다고요?
진돗개 하나가 발령됐습니다. 쌍욕을 하셨고 북측도 쌍욕을 했고 그래서 이 정도면 쌍방 과실이다. 그래서.
고생이 많으십니다.
알면 좀 잘합시다. 아, 진짜! 다음에 만나면은 얼굴을 팍! 살려주세요. 경호실장 시켜드릴게요. 왜? 안 죽고 살아와서 놀랬냐? 저, 정려? 예, 안 해요. 아, 안 한 지 꽤 됐는데.